<laughs> 안녕하세요. 엘이디 물류 제조업체 SS테크마린 김재영 본부장입니다. 네. 그 저희 업체는 엘이디 물류 유통업체고요. 경관 조명, 선박 조명, 뭐 사인 조명, 그리고 공장 등, 투항 등 등을 이제 유통, 물류, 그리고 선박용 조명 같은 경우는 이제 제조까지 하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. 네. 저희가 인천부터 제주도 포함해서 강원도 속초까지 저희 거래처가 전국의 해안가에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이십 와트부터 한 이백 와트까지의 작업등과 삼십 와트부터 사백 와트까지의 서치라이트, 엘이디 선박용 조명으로는 저희가 없는 제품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이제 이천구 년도부터 일반적으로 간판에 들어가는 조명과 전기 자재들을 유통을 하면서 회사를 시작을 했고요. 당시는 이제 선박용 조명이라는 게 엘이디 쪽으로는 아직 활성화가 안 되는 상황이었거든요. 바닷물이나 좀 이런 게 많이 좀 강점이 있어야 되는데 일반 육상용, 육상용 투항 등에다가 그렇게 디씨 회로만 변경해서 팔다 보니까 수명이 너무 짧아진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일 년도 못 버티고 불량이 나버리고 부식되고 뭐 이렇게 염분에 해수에 다 녹아버리니까 저희는 진짜 매주 현장을 가지 않습니까? 매주 선장님 만나고 대부분 비슷하더라고요. 원하는 시장에서 원하는 그 요구 사항들은 싸고, 싸고 오래가고 튼튼한 것들을 달라 하는데 그런 제품들은 사실 없, 없다는 거죠. 제조사들은 안 만들어줄 뿐더러 저희 조명이 얼마나 이 정말 중요한지는 이 바다에 나가본 사람들은 정말 다 알거든요. 선원들은 새벽에 조업을 많이 나가시거든요. 가면 이 바다에 나가면 바다 정말 깜깜합니다. 불량이 나가서 등이 나간다든지 뭐 아무도 참 보이지도 않는 망망대해에서 진짜 표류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정말 잘 만들어야 되고 좋은 제품들을 팔아야 되겠구나. 애초에 그런 좀 거기서부터 좀 시작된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거를 만들어 보자 하는 계기도 이제 뭐 작년 이맘때쯤에 연락을 한 통 받았습니다. 중진공에서 청년 창업 사관학교라고 있, 있다. 한번 너희가 한번 참여해보지 않을래? 이제 오기 선배님 중으로는 뭐 토스, 뱅크샐러드, 스타트업들 코칭을 해주고 도와주고 이제 시제품을 만드는데 좀 도움을 주는, 저희가 지금 안 그래도 제조를 하려고 막 열심히 뛰어다니는 와중에 그 정부 지원금으로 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. 사실은 그 순간순간 너무 좀 벅찼고요. 너무 재밌었고 심장이 뛰더라고요. 아, 드디어 저희만의 제품이. 저희 엘티 백오십은 기본적으로 선외기나 낚싯배, 뭐 선박에 들어가는 작업등입니다. <laughs> 뜯어줄까요? 각도는 백이십 도입니다. 퍼지는 각도가. <laughs> 타사 대비 무게가 많이 가볍고 또 밝기는 서울 반도체 채용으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더 밝습니다. 이게 선박용 제품의 가장 이 문제점이라 할 수 있는 브라켓, 브라켓은 이게 서스로 염분에 아주 강하고요. 두께가 한 이 점 오 티 정도로 아주 굵습니다. 배가 좀 친다거나 배가 좀 진동이 있다 하더라도 저희는 아주 좀 내구성이 튼튼하게, 내부에는 이 피씨비하고 커버 사이에 실리콘을 일일이 다 도포를 다 했습니다. 또 결로나 방수에는 저희가 좀 탁월하게 대응을 할 수 있고요. 주 거래처인 뭐 이렇게 전라도 쪽 해안가 쪽 선주님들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. 예. 튼튼하다. 그래 맞다. 자기들이 원하는 게 이런 거다.
저희는 일단 엘티 백오십을 일단 선두로요. 이백 와트, 이백오십 와트, 삼백 와트, 사각형 백오십 와트, 사각형 삼백 와트, 그리고 이제 이백 와트짜리 서치라이트, 각도가 십오 도짜리로 일 킬로미터 이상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걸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진짜 고객들이 필요한 제품, 뭐가 필요한지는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. 정말 필요한 사람들한테 필요한 제품을 공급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발전할 수 있는 에스에스테크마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